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가리켜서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영어로 크리스천이죠. 그리스도인이란 과연 어떤 존재일까요? 우리가 어떤 개념에 대해서 정확한 의미를 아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정확하게 알면 알수록 정확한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지난 2주간에 걸쳐서 우리는 성령 강림으로 인해서 신약교회가 탄생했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일은 비상한 일이었단 말이에요. 성령께서 강림하신 이 사건은 어떤 일이었습니까? 종말의 때가 시작되었다고 하는 구약 성경의 예언의 성취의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강림으로 말미암아 탄생한 신약교회는 종말의 하나님 백성의 공동체요 구원의 방주였다 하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 신약교회의 일원이 되는 것은, 되는 길은요, 종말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베드로 사도의 설교를 듣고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탄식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들이 종말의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런 사람들이 됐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불과 52여일 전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쳐댔던 폭도였던 그들이 어찌 이렇게 한순간에 자신들의 죄를 자복하고 탄식하면서 우리여 우리가 어찌할 거라고 그렇게 울부짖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까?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진 거죠? 성령께서 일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성령께서 일하시니까 그동안 죄와 영적 무지로 인해서 눈이 가려졌던 그들의 눈이 확 열린 거예요. 불빛 하나 없었던 캄캄한 밤에 스위치가 탁 켜지면서 불이 환하게 밝혀졌을 때 그 방 안에 엉망진창인 그들의 영혼의 모습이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사실이 밝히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도저히 수습할 수 없는 그런 상황, 도저히 이제는 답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 상황에서 그들은 형제여 우리가 어찌할꼬 탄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베드로 사도는 그들을 놀라운 구원의 길로 초청합니다. 너희가 회개하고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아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을 것이니 이는 너희와 너희 자녀와 그리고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모든 사람에게니라 라고 그렇게 베드로 사도는 선포했습니다.
그날 베드로 사도의 구원의 초대를 받고 세례를 받아서 예루살렘 교회의 신도가 된 사람의 수가 얼마였다고요? 3,000이나 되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죄사함을 받아 성령 받은 종말의 하나님 백성의 일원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존재인가 하는 것에 대한 첫 번째 정의를 발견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이라고 말할 때 구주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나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분이라는 거예요. 내가 가진 허물죄, 이 허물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나갈 수가 없잖아요. 이 허물죄를 가지고서는 영원한 지옥의 멸망을 받아야 마땅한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내가 가진 이 허물죄를 누가 대신 죄값을 치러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대신 죽어주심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이 죄와 허물의 값을 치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이 나의 구원의 주님입니다, 나의 구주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라는 말은 또 무엇입니까? 나의 주인이라는 뜻이죠. 지금까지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삶의 모습은 온갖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 되셔서 이 주인 되신 예수님의 뜻과 예수님의 말씀을 좇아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 나의 주인 이렇게 부르는 것이죠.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건을 가리켜서 거듭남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완전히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다는 이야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사건, 바로 이것이 거듭남인 것입니다. 자, 이것은요, 지식적으로 예수님을 아는 일과는 달라요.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있었지, 그분이 인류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죽으셨지, 그래 나는 그 사실을 알아. 여러분, 그렇게 아는 것은 거듭남이 아닙니다. 그렇게 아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있으셨다, 그분이 인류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것으로 아는 것은요, 여러분, 그냥 예수님을 세계 4대 성인 가운데 한 분으로 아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윤리 도덕책에 등장하는 인류의 스승 중에 한 분으로 아는 것에 그치는 것이란 말이에요. 이것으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것으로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또 감정적으로 행복함을 느끼는 것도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당에 나와 앉으니 너무나 마음이 편해요. 주일마다 교회당에 나와서 목사님의 설교를 들으면 세상의 때가 벗겨지는 것처럼 마음이 개운해져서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여러분, 그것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행복감을 느끼고 그러한 자유함을 느꼈다고 해서 그것이 거듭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는 증거가 아니란 말이에요. 또 의지적으로 나의 잘못된 행위들을 고치고 또 예배 자리에 나와 앉아 있다는 것이 이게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거듭난다는 것은 우리의 인생의 부분적인 변화나 부분적인 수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태어나는 것, 바로 이것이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사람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인 것입니다. 이 일을 사람이 할 수 있나요? 내가 완전히 죽고 새로운 사람이 되어져 버린 것, 이것 여러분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오직 창조주 하나님만이 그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나와 사람이 어떻게 하면 거듭날 수 있습니까? 라고 여쭈었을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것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다는 말씀이 뭐죠? 물과 성령으로 난다는 것이 뭡니까? 물은 회개의 세례를 의미해요. 성령은 성령의 세례를 의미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나의 죄인됨을 진실하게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서 성령 세례를 받게 되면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단절되었던 생명의 관계를 회복하는 자가 된다 이 말입니다. 자, 전에는 어땠습니까? 전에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생명관계가 단절된 사람이었습니다. 육체적으로는 살아있었지만은 여러분, 영으로는 죽은 자였잖아요. 영으로 죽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 못했단 말이에요. 하나님과 상관없었단 말이에요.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왕노릇하면서 내 뜻과 내 계획을 따라서 내 생각을 따라서 살았던 것이 우리의 지난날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내 속에 들어오시자 어떤 일이 벌어졌죠? 죽었던 영이 살아났단 말이에요. 전에는 죽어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던 자가 이제는 영으로 살아나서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하나님은 영이신 분 아닙니까? 우리의 죽었던 영이 살아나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면서 그때부터는 하나님을 민감하게 의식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반응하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진 것입니다.
거듭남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런 근본적인 존재의 변화를 말하는 거예요. 평양에 사는 김익두는요, 어느 누구도 건드릴 수 없는 인간 말종이었습니다. 평양 시내 장이 서는 날이면 김익두는 아무 술집에나 들어가서 두주불사하면서 술을 마셔댔습니다. 그러다가 심사가 틀리면요, 사람이건 물건이건 때려 부수고 두들겨 패는 그런 일을 늘상했던 그런 깡패 중에 상깡패였습니다. 평양 장날이 되면 사람들은 성황당 고갯길을 넘어가면서 거기다 돌을 던지면서 이렇게 빌었습니다. 오늘만큼은 김익두 만나지 않게 해주십시오. 자, 그러던 어느 날 이 평양 장날에 파란 눈의 서양 선교사가 장터에 나타났습니다. 그리고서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고 복음을 전하기 시작한 거예요. 마침 술이 거나하게 취해 있었던 김익두는 그 서양 선교사의 모습을 보고서는 심자가 뒤틀렸어요. 어떻게 했을까요? 그는 그 자리에서 일어나가지고는 돌을 하나 탁 집어들고서는 이 서양 선교사를 향해서 냅다 돌을 집어 던진 거예요. 그 돌이 쏜살같이 이 날아가서는 서양 선교사의 머리에 그냥 정통으로 탁 맞고 맙니다. 이 서양 선교사가 그 자리에서 머리가 깨져서 피를 흘리면서 쓰러져 버렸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 김익두는 덜컥 겁이 나가지고는 그 자리에서 달아나고 말았습니다. 근데 그날 이후부터 김익두의 머릿속에 떠나지 않는 말이 있었습니다. 예수 천당 불신지옥이라는 말이었어요. 예수 천당 불신지옥. 이전까지는 김익두는요, 자기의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그냥 하루하루 술 퍼마시고 못된 짓 하면서 살아가는 하루살이 인생이었어요. 내가 죽어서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해서, 앞으로 내 인생은 어떨 것인가에 대해서 전혀 생각해 본 적이 없었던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날 파란 눈에 서양 선교사에게 돌을 던졌던 그날, 그의 머리를 깨트려서 피를 흘렸던 그날, 그 사건 이후에 이 김익두의 머릿속에는 예수 천당 불신 지옥이라는 말이 떠나지 않는 거예요. 도대체 내 인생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심각한 고민이 그의 마음에 찾아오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이전처럼 술을 퍼마셨는데도 즐겁지가 않습니다. 행패를 부려도 마음이 후련해지질 않는 거예요. 계속해서 내 인생은 어떻게 될 것인가? 내가 이렇게 살다가 내 인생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생각이 그의 마음을, 머리를 휘어잡으니까 도저히 괴로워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워 견딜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김익두는요, 그 서양 선교사를 찾아갔습니다. 그리고서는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용서를 구하고 잘못을 빌었습니다. 당신의 머리를 깨트린 거 용서해 주시오. 자, 그리고요, 그날 평양의 깡패요 인간 말종이었던 김익두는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다음번 장날 또다시 고주망태가 된 김익두가 장터에 나타나서 행패를 부리고 사람들을 괴롭힌 일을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날 이후 김익두는 달라졌어요. 그는 한동안 산에 올라가서 금식 기도하면서 자기가 지은 허물죄를 가슴을 치면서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지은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인간 말종으로 살았던 김익두, 이 지난날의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제가 알지 못해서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이제 눈이 뜨이고 보니까 내가 살아온 인생이 버러지 같은 인생이었음을 알았습니다. 내가 살았던 인생이 너무나도 형편없는 인간 말종의 삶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한 사람이 한순간에 달라지는 일, 그게 가능합니까? 우리는 우스갯소리로 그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갑자기 달라지면 죽어. 여러분, 한순간에 사람이 달라지는 거 가능해집니까? 깡패가 어떻게 한순간에 성인군자가 되겠어요? 그렇습니다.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시면 그 불가능이 가능이요 현실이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사람으로 할 수 없는 일, 사람은 될 수 없는 그 일을 하나님은 하신단 말이에요. 영으로 죽었던 자가 영으로 사는 자가 되면 근본적인 변화가 일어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전에 우리는 영으로 죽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몸뚱어리로만 살았어요. 육체의 삶을 살았단 말입니다. 그러나 영으로 살아나게 되니까 이제는 육체의 삶을 사는 자가 아니라 영의 삶을 지향하는 사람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에게 일어난 거듭남의 사건은 평양 깡패인 이 김익두에게 일어났던 사건과 다른 것이 아닙니다. 전에는 하나님의 존재를 알지 못하고 내 멋대로 내 뜻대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임하시니까 영으로 산 자가 된 것입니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시각으로 선악을 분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영생이 있고 믿지 않는 자에게는 영원한 지옥이 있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분명하게 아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바로 이런 근본적인 존재의 변화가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영으로 죽었던 자가 이제는 영으로 살아난 근본적인 존재의 변화가 있는 분입니까? 그런 근본적인 존재의 변화 없이 그냥 교회당에 다니는 것으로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변화가 있을 때 그 변화야말로 우리를 그리스도인으로 바꾸는 생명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릴 그리스도인이란 누구인가라고 하는 정의는요, 이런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두 번째 정의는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님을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람이라고 하는 첫 번째 정의에서 비롯한 거예요. 예수님이 나의 구주와 주님이 되었다는 사실, 이것은 이제부터는 나는 예수님의 종이라는 의미 아닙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에요. 그럼 나는 예수님의 종이죠. 세상에서 종이라고 하는 이 신분은 자유도 없고 인격적 대접도 받지 못하는 비참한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종이 됐다라고 표현할 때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거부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아니, 내가 종이 되려고 예수님을 믿어? 내 자유를 잃어버리고 내 인격적인 대우를 받지 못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믿는 거야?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 아니죠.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그러기에 내가 예수님의 종이 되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은 예수님은 나의 하나님입니다라고 하는 고백과 같은 것입니다. 이제부터 나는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명령을 받들어 수행하는 그분의 종이 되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종이 되었단 말이에요. 얼마나 고귀하고 얼마나 놀라운 직분을 얻은 자가 된 것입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가라 하면 가는 자, 오라 하면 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단순히 겉모습만의 순종이 아니라 마음 깊숙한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그런 순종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왜 그런 순종이 되어야 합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주잖아요. 예수님이 나의 주님 아닙니까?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인 까닭에 그렇습니다. 그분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에요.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분이에요. 나를 나보다 더 복되게 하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바르게 알게 되면요, 우리는 그분의 말씀 앞에 기꺼이 순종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가라 하면 가고 오라 하면 오되, 그것이 마지못해서 따르는 그런 순종이 아니라 마음 깊숙한 곳에서 기꺼이 자발적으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지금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시죠. 우리의 눈에 보이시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보일 때 이 땅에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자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을 가리켜서 성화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사건을 가리켜서 뭐라고 그랬죠? 거듭남이라고 그랬고, 이제 거듭난 자가 이 땅에서 예수님의 모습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살아가는 그 삶의 모습을 성화, 거룩해짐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히말라야의 성자라고 불리는 썬다싱이라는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인도 사람이에요. 이 인도 나라는 네 개의 계급이 있어요. 그 네 개의 계급 가운데 썬다싱은 브라만 계급, 최상위의 계급에 속해 있는 아주 부유한 집의 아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님을 믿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의 부모님이 이 썬다싱을 집에서 내어 쫓아버립니다. 너는 우리 가문에 있어야 될 존재가 아니야. 내어 쫓아버립니다. 그리고 내어 쫓으면서 그에게 먹으라고 만두를 하나 싸가지고 주었습니다. 그런데 그 만두는 그 안에 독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걸 먹으면 죽으라는 거예요. 근데 이 썬다싱은 그것도 모르고 집에 나와 배가 고픈 봤기 때문에 그 만두를 먹었습니다. 어떻게 됐겠어요? 죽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기적적으로 그는 죽지 않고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그는 험준한 히말라야 산맥을 넘어서 목숨을 걸며 티벳으로 넘나다니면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눈보라가 휘몰아치는 히말라야 산맥, 어느 누구도 감히 그 산맥을 넘어서 티벳으로 가겠다는 엄두도 못 냈던 그 시절에 썬다싱은 영혼을 구원하겠다고 하는, 복음을 전파하겠다고 하는 이 한 가지 일념 때문에 목숨을 걸고 티벳을, 히말라야 산맥을 수도 없이 넘나들었던 일을 했습니다. 그가 나타나면요, 티벳 사람들은 예수가 오셨다라고 외쳤어요. 예수가 오셨다. 그의 말과 삶 속에서 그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가 너무나도 선명하게 나타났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썬다싱을 보는 것이 곧 예수를 보는 것이었다는 것이죠.
본문 42절은 예루살렘 교회의 일원이 된 신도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42절을 함께 소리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먹으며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여기에 우리가 주목할 말이 있어요. 뭐냐면 오로지 힘썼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전심을 다해서 그 일을 했다는 것입니다. 전과는 전혀 달라진 삶을 살게 되었다는 그런 의미죠. 전에는 어떻게 살았습니까? 전에는 세상의 가르침을 따랐어요. 전에는 세상의 사람들과 어울려서 그렇게 살았습니다. 어떻게 하면 세상적 즐거움을 더 많이 누리고 내 욕망을 실현할까 하는 것으로 고민하며 살았던 것이 우리의 지난날의 인생이었어요. 이것이 예루살렘 3,000명 아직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어떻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이제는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게 됐습니다. 이제는 성도들과 교제하며 삽니다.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고 어떻게 하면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을 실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까 하는 것을 두고 기도하며 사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완전히 달라진 인생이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아 종말의 구원의 방주에 탄 사람들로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과연 그리스도인이란 누굽니까? 어떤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죠? 주일이면 교회당에 나와 예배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까? 인구조사를 할 때 종교란에 기독교라고 기록하는 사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함으로써 근본적인 존재의 변화를 받은 사람, 이 사람이 그리스도인이에요. 자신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여주는 사람, 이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인 것입니다. 이 정의의 근거에서 자신에게 한번 질문해 봅시다. 과연 나는 그리스도인입니까? 나는 얼마나 달라졌습니까? 근본적으로 완전히 달라지지 않았다면 지금 나는 종교활동에 참여하고 있는 옛사람일 뿐입니다. 여전히 패역한 세대에 속한 구원받지 못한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한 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그리고 나에게 성령 세례를 주십시오. 내게 성령 충만을 주십시오 하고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거듭난 하나님의 새로운 피조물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고 구원의 방주에 타서서 세상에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이며 이 방주에 올라타라고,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고, 죽음의 물결에서 건져내시는 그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